박지현의 부산 콘서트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팬들과의 깊은 교감을 나누는 소중한 시간이 될 것으로 예고되었습니다. 물고기 뮤직의 신종훈 대표는 이번 콘서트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 여러 가지 중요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특히 팬들이 공정하게 콘서트에 참여할 수 있도록 불법 티켓 거래 문제를 해결하려는 노력에 집중하였고, 그가 제시한 여러 가지 해결책은 많은 이들의 찬사를 받았습니다. 신종훈 대표는 부산 콘서트를 위한 긴급회의에서 불법 티켓 거래가 박지현의 이미지에 미칠 영향을 심각하게 고려하며 팬들에게 공정한 기회를 제공하기 위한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그는 티켓 판매를 다시 열 때 기존 구매 이력을 철저히 검토하고 새로운 구매자들에게 공정한 기회를 주는 방안을 모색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발표는 콘서트 팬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고, 특히 콘서트 참여 기회를 놓친 팬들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줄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으로 평가되었습니다. 또한 물고기 뮤직은 팬들이 콘서트를 더 잘 즐길 수 있도록 좌석 배치에 특별한 신경을 썼습니다. 팬들의 연령대와 신체 조건을 고려하여 좌석을 배정했고, 특히 나이가 많은 팬들이나 시력이 약한 팬들은 무대 가까운 자리에 배치되어 편안하게 공연을 관람할 수 있도록 배려했습니다. 이와 같은 세심한 배려는 박지현이 팬들을 얼마나 소중히 생각하는지를 잘 보여주는 사례였으며, 팬들에게 더욱 가까이 다가가려는 박지현의 진심이 느껴졌습니다. 박지현은 이번 부산 콘서트에서 기존과는 다른 새로운 무대 구성과 업그레이드된 공연을 선보일 예정이었습니다. 특히 무대 디자인은 팬들이 더욱 몰입할 수 있도록 원형으로 구성되어 팬들이 박지현의 퍼포먼스를 더욱 가까이에서 즐길 수 있게 했습니다. 이번 콘서트는 박지현의 인기곡들뿐만 아니라 새로운 자작곡과 특별한 곡들이 포함되어 팬들에게 신선한 즐거움을 선사할 예정이었습니다. 박지현은 이번 콘서트를 통해 팬들과의 특별한 교감을 나누고 자신의 음악적 성장과 진심을 증명하고자 했습니다. 이번 공연은 팬들과 함께 추억을 나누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다 며 강한 의지를 보였고, 그의 이러한 마음은 공연 내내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을 전달할 것으로 기대되었습니다. 박지현은 이번 콘서트 준비에 많은 노력을 기울였으며, 그가 직접 참여한 곡들의 편곡은 그만의 독특한 스타일과 감성이 잘 드러났습니다. 특히 잘가요 내 사랑, 과 물망초 는 이별과 사랑의 감정을 섬세하게 풀어낸 곡으로 박지현의 깊은 감정 표현과 함께 팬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박지현은 이번 앨범을 통해 음악적 성장을 한 단계 더 보여주었고, 그가 만든 새로운 곡들은 많은 팬들의 가슴을 울렸습니다. 특히 할아버지의 색소폰 은 박지현의 가족에 대한 사랑과 존경을 담은 곡으로 색소폰 연주와 함께 더욱 특별한 무대가 될 것으로 기대를 모았습니다. 이 곡은 박지현이 음악을 시작하게 된 계기인 할아버지와의 추억을 담아냈으며, 그의 음악이 단순한 오락을 넘어 사람들과의 감정적 연결을 이끌어낸다는 점을 잘 보여주었습니다.
박지현은 해외 일정을 마친 후에도 팬들에게 감사의 메시지를 전하며 그들의 응원이 항상 큰 힘이 된다고 전했습니다. 그는 이번 콘서트가 팬들에게 잊지 못할 경험이 될 것이며 무대 위에서 팬들과 함께 공유하는 그 특별한 순간들이 그에게도 큰 의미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팬들은 박지현의 진심 어린 말에 감동을 받았고 그의 음악적 열정과 노력에 대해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박지현은 이번 부산 콘서트를 시작으로 더욱 다채로운 활동을 펼칠 예정입니다. 그는 이번 공연에서 보여준 진심과 감동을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팬들에게 전할 계획이며 다양한 무대와 새로운 곡들로 그가 가진 음악적 재능을 더욱 발전시켜 나갈 것입니다. 또한 그의 팬들과의 소통을 더욱 강화하고 팬들이 더욱 가까이 느낄 수 있는 무대들을 준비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박지현의 이번 콘서트는 그가 단순히 음악을 부르는 가수가 아닌 팬들과 진정으로 소통하는 아티스트로서의 면모를 다시 한번 입증하는 자리로 기억될 것입니다. 그의 음악과 메시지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선사하고 그의 여정은 계속해서 팬들과 함께 이어질 것입니다.